마루타 한번 볼거나? 에? 진실이는 텔레비서. 진실이 후경이는 전부 텔레비서. 그리고 그 직계 가족을 현재 군산에서 보여주잖아요. 1원도 없어. 돈 텔라면 태. 너 집 사건이지만 나 너한테 한번 집 물어보지도 않았어. 질 물어보지도 않고 너한테 물어봤어. 왜 나한테 살인시키냐? 왜 살인시켜? 네가 왜 주거로 나를 계속 보했냐? 응? 왜 했어? 너는 차면 지는 종처럼 네가 받은 정신치료는 업이냐? 그래서 네 시에서 네가 버린 것처럼 현금으로 정신과 질환자 다 깨끗이 나서 쓴 게? 응? 그래서 네가 나를 산채로 진짜 현금 맞으냐? 어? 그럼 나도 처리요. 돈 봉투 못 줘. 알았어?